사도행전 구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삼 쪽입니다. 네, 교독하겠습니다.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평안하여 든든히 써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아멘. 우리 모두가 바나바 사역자입니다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번에 하나님께서 우리 초청주일에 참 <clears throat> 큰 복을 주셨습니다. 지난주까지 열세 명의 새가족이 등록을 하는 그런 은혜를 주셨습니다. 한 분 한 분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참 얼마나 귀한 분들인지, 어떤 분은 정말 생각을 해보니까 수십 번 그 집을 방문했던 그런 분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때가 되니까 이렇게 귀한 열매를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셨는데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이제 명백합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가 다 바나바가 되어서 이 한 분 한 분을 잘 도와주고 또 그들의 믿음의 뿌리를 잘 내릴 수 있도록 우리가 해야 될 일을 다 하는 것입니다. 새가족이 우리 교회에 오면은 항상 그 새가족을 도와주는 도우미를 정하는데 그 도우미가 대부분 이제 인도자일 경우가 많습니다. 그 도우미를 부르는 명칭이 바나바입니다. 왜 바나바라고 하는 명칭을 사용하느냐? 이 바나바는 초대교회의 아주 중요한 지도자 중에 한 사람이지만은 이 바나바의 귀한 도움을 통해서 바울이라고 하는 이 위대한 사역자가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기 때문이죠.
지금은 우리, 우리에게 바나바보다 바울이 훨씬 유명하지만은 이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과정을 보면은 이 바나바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했는지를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새가족이 올 때에 우리 모두가 다 바나바가 되었어. 인도자만이 바나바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바나바가 되어서 그 새가족을 정말 살뜰하게 생겨서 한 사람도 낙오하지 아니하고 다 우리의 믿음의 형제 자매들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같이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첫째로 바나바는 바울의 말을 잘 듣고 믿어 주었습니다. 이게 바나바가 한 일이죠. 오늘 말씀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을 다시 한번 보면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울이 뭐 바울이라는 이름으로 제가 하겠습니다. 네, 사울은 바울이니까. <clears throat> 바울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변화되었어요. 네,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죠. 근데 당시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변화되었다고 하지만 그 사실을 믿기가 어려웠어요. 왜? 바로 어제까지 악명 높은 핍박자였는데 이 사람이 백팔십 도 바뀌어가지고 이제 우리와 같은 형제가 되었다고 하니까 아무도 제자들이 믿어주지도 않고 두려워서 가까이 하지도 못했다는 겁니다. 근데 그 중간의 역할, 제자들과 이 바울, 변화된 바울 사이에 그 연결고리가 되어준 사람이 누구냐? 바나바였다는 것입니다. 바나바가 한 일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어떻게 했습니까? 이십칠 절에 보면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무슨 이야기를? 바울이 예수님을 어떻게 만나게 되었는지, 예수님께서 바울에게 뭐라고 말씀해 주셨는지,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던 이 바울이 어떻게 예수님의 이름을 담대하게 전하는 사람으로 변화되어졌는지, 이 일에 대해서 바나바가 먼저 바울의 얘기를 잘 듣고 제자들에게 가서 잘 전해줌으로 말미암아 이제 바울과 예수님의 제자들 사이에 이렇게 막힘이 없는, 허물 없는 교제가 이루어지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러면 새가족이 이렇게 교회에 오면은 연결고리가 필요하죠.
예, 모든 것이 다 낯섭니다. 예, 모든 예배의 순서도 낯설고요. 여기서 만나는 사람들도 다 낯섭니다. 근데 누가 이렇게 연결고리가 되어줄 사람이 필요하죠. 저와 그 새가족 사이의 연결고리도 필요하고 그 새가족과 성도들 사이의 연결고리도 필요합니다. 그 연결고리 역할을 누가 해야 되느냐? 처음엔 인도자가 해야 되겠죠. 인도자. 인도자가 새가족과 성도들 사이의 연결고리가 되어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 누가 해줘야 되느냐? 그 새가족을 잘 알고 있는 그 사람이 그 새가족이 교회에 와서 다른 사람들을 알아가고 사귈 수 있도록, 이렇게 친구가 될 수 있도록 그 연결고리를 해줘야 되는 거죠. 이런 일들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먼저 바나바가 바울의 얘기를 잘 경청을 했겠죠. 잘 얘기를 들어줬겠죠. 그 사정을 잘 알아주었겠죠. 내 입장에서 바울을 쳐다봤다면은 이 어제까지 말이야, 이 악명 높은 핍박자, 네가 여기에 왜 왔어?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입장입니다. 그죠? 그러나 얘기를 잘 들어보니까 어째 내가 알고 있던 그 핍박자 바울이 아니에요. 내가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은 핍박자 바울이 아니고 누구예요? 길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된 바울이에요. 우리는 이렇게 사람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이 참 잘 안 바뀌죠. 특별히 우리가 이렇게 지역사회에서 이렇게 전도를 해가지고 오면은 우리가 다 알고 있던 마을 주민들이 우리 교회로 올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그 사람들과 살아온 시간들이 있기 때문에 그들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평소의 고정관념이 있을 수가 있어요. 또 그 사람들과 얽혀있는 좋지 못한 일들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사람이 교회를 왔습니다. 평소에 나와 좋지 않은 관계 속에 있었던 이웃이었는데 뭔가 좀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이제 초청주의를 통해서 예수를 믿겠다고 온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내쫓아야 됩니까? 아니죠. 아니죠. 내가 이전에 알고 있던 그 사람의 모습이 분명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러나 이제 그런 사람이라도 이제는 예수를 믿겠다고 온 거예요. 핍박자 바울의 모습이 아니고 이제 변화된 바울의 모습으로 우리가 다시 만났다는 것입니다. 그럼 설사 우리가 함께 마을에서 같이 살아오면서 같은 이웃으로 살아오면서 뭔가 부정적이고 뭔가 안 좋은 일이 과거에 얽혀 있었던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제 그가 그런 사람이 예수를 믿겠다고 하고 우리 교회를 오겠다고 했을 때 배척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환영해야 된다는 거죠. 도와줘야 된다는 거죠. 먼저 예수님을 믿은 자로서 포용해 줘야 된다는 거죠. 중요한 것은 뭐예요? 과거의 모습이 아니라 지금 예수를 믿겠다고 하는 이 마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바나바가 이 역할을 해준 거예요. 예수님의 그 열두 제자들조차도 조차도 못했던 일이에요. 베드로가 나서서 그 핍박자 바울의 모습 베드로도 지울 수가 없었어요. 근데 그 역할을 누가 했느냐? 바나바가 해주었어요. 바나바가. 바나바에게도 처음에는 바울에 대한 고정관념이 있었겠죠. 그러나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났다는 이야기를 듣고 또 실제로 만나서 바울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정말로 변화된 거예요. 정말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이제는 더 이상 핍박자가 아니고 예수님의 복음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으로 완전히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 배척할 이유가 없는 거죠. 자기도 배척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형제로 받아들이고 또 예수님의 다른 모든 제자들도 바울을 이제 같은 형제로 또 예수님의 그런 복음의 사명을 맡은 같은 동역자로 제자들도 이제 다 받아주게 됐다는 겁니다. 바나바는 바로 그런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바나바가 된다는 것은요, 이 지역사회의 모든 주민들이 우리 교회를 왔을 때에 다 우리가 형제로 받아들이고 포용하고 또 도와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우리가 어떤 관계를 그 사람과 맺어왔든지 간에 이제 교회를 온 이상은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 가야 돼요. 그게 먼저 믿은 우리의 모습이죠. 두 번째, 바나바는 바울을 사도들에게 소개를 해주었습니다. 이십칠 절부터 보면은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했습니다. 비슷한 이야기일 수가 있습니다. 소개해 주었다는 것은 친구가 되도록 해 주었다는 거죠. 새가족이 이렇게 교회에 와서 정착을 하기 위해서는요, 친구를 얻어야 돼요. 교회 오면. 예. 물론 이제 뭐 나이 차이가 많이 나면 친구가 되기는 어렵겠죠. 그럼 친구가 누가 될 수 있습니까? 그럼 나이 차이가 좀 비슷한 사람들 간에 서로 얼굴을 익히고 이름을 알고 또 오면은 같이 간식이라도 모여서 같이 나눠 먹을 수 있는 정도의 그런 친분 관계를 가질 수 있도록 바나바가 도와줘야 돼요. 새가족이 예배에 온다면은 인도자들이나 혹은 그분을 알고 있는 사람이 가서 먼저 이분은 이런 분이다, 어느 마을에서 오셨다 하고 그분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여러분 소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서로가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친구가 될 수 있도록, 서로 이름을 알 수 있도록 그 도와줘야 돼요. 소개를 받은 사람은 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환영해야죠. 반가운 얼굴로 맞아드려야죠. 웃는 얼굴로 하, 정말 잘 오셨다고, 정말 잘 오셨다고 기쁘게 맞아줘야죠. 그건 저는 이 한 분 한 분이 참 너무 귀합니다. 너무너무 귀해요. 왜? 마을 전도하면서 지난주에 우리 김구자 성도님이 오셨죠. 마을 전도를 하면서요, 수십 번은 들어갔을 겁니다. 그 집에. 수십 번. 할아버지 계실 때부터. 지금 돌아가셨지만 저만 간 게 아니에요. 또 그분을 알고 있는 우리 권사님도 여러 번 가시고 또 다른 성도님들도 그 집을 우리가 다 합치면은 막 수십 번 그 집을, 예? 왔다 갔다 하면서 오며 가면서 권하고. 근데 이제 드디어 일곱 번 초청주일 만에 그분이 처음 교회를 오셨고요. 그리고 그게 평생 처음 교회를 오신 거고요. 또 평생 처음 오셨지만은 이제 예수님을 믿기로 하셨어요. 그 너무너무 귀한 거예요. 너무너무 귀한 거예요. 연세가 또 그분이 얼마나 많습니까? 팔십 대 후반이, 팔십 대 초반이지만은 그 벌써 연세가 그렇게 많이 되셨어요. 너무 자주 오가면서 방문했던 가정이고 오가면서 기도하고 권했던 가정이기 때문에 오신 게 그렇게 반가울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이관열, 김옥점 부부 사국에서 오셨죠. 너무 반가워요. 초청주일 전에 우리 권사님 통해서 가서 한번 뵙고는 왔지만은 예수님을 믿을 수 있을까 사실은 걱정이 됐어요. 너무 똑똑하신 분이 있더라고요. 근데 너무 감사하게도 그날 초청주일에 일 부 예배 중간에 오셨다가 이 부 예배까지 참석하시고 자기가 결신서를 딱 쓰고 자기가 약속을 했기 때문에 간다는 거예요.
그 사람의 성격에 따라서 뭐 쓰고도 안 쓴 것처럼 살 수 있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정말 진지하게 자기가 쓴 결신서는 그건 자기 약속이라는 거죠. 그래서 출석하기로 마음을 먹고 부부가 같이, 지난주는 아주 특별한 일이 있어서 못 왔지만은 오실 겁니다. 너무 반가운 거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렇게 참 이렇게 부부가 노년에 이렇게 함께 예배드리러 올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셨는지 너무 놀라운 거죠. 너무 감사한 거죠. 한 분 한 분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에 오셨던 분들 한 분 한 분을 제가 다 다시 만나고 있습니다. 다시 만나서 다시 복음을 전하고 다시 예수님을 영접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나면서 같이 영접 기도를 하면서 너무너무 놀라운 거예요. 왜? 어떻게 이분들이 교회로 오셨으며 어떻게 이분들이 복음을 듣고 나와 같이 지금 영접 기도를 같이 하고 있는지 너무너무 놀라워요. 영접 기도를 하고 있을 때 제 마음에 막 가슴이 뜁니다. 어떻게 이분이 나를 따라서 이렇게 영접 기도를 하고 있는가 신기할 정도입니다. 성령님이 그렇게 하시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어떻게든 우리는 이런 분들을 환영해야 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하이교회 바나바입니다. 항상 웃는 얼굴로 먼저 인사하겠습니다. 항상 새가족을 배려하고 도와주겠습니다. 항상 따뜻한 말, 덕스러운 말만 하겠습니다. 새가족들이 교회에 이제 와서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날 때 모든 걸요 대충 보는 일이 없습니다. 제가 새가족들을 만나면서 깜짝깜짝 놀랐습니다. 굉장히 성도들의 삶을요, 행동, 교회에 와서 하는 행동을 유심히 살피고 계시더라고요. 유심히. 지금 낙심돼서 오지 않는 한 새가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그 집을 갈 때마다 마음이 아프고 늘 권합니다. 권하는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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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적인 모습을 봤다는 거예요. 교회에 와서. 그래서 다시 교회 가고 싶은 마음이 안 내키더라는 거예요. 제가 그 얘기를 들을 때 너무 가슴이 아팠습니다.
우리가 그 한 명을 여러분 전도하기 위해서 흘린 그 땀과 눈물과 기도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육백삼십이 명의 태신자를 작정했어요. 이백삼십일 명이나 참석했습니다. 팔십육 명이 결신했습니다. 그 중에 열세 사람이 남았습니다. 열세 사람이 적은 건 아니죠. 그러나 우리가 그 많은 사람들을 품었던 것을 생각해 보면요, 우리가 뿌린 씨앗에 비해서는 열매가 너무 작다고 느낄 정도예요. 새가족은 교회에 와서요, 기존 성도들의 모습을 매우 신중하게 살피고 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예배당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 무슨 말을 하는지, 다른 사람에게 친절한지 다른지 하나하나를 살피고 있더라고요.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대충 와서 앉아있는 게 아니에요. 오는 분도요, 교회에 오시는 분도 마음에 결단이 섰기 때문에 오는 거고, 교회를 오지 않는 분들도 마음에 오지 않기로 결단이 서서 안 오는 거예요. 그냥 대충 오는 분이 하나도 없어요. 아무 생각 없이 줏대도 없이 와서 앉아있는 사람 없습니다. 오는 사람은 오는 이유가 있고 안 오는 사람은 안 오는 이유가 분명해요. 그러니까 제가 저 혼자만 해서 될 일은 아니라는 거죠. 목사로서 제가 할 일은 저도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저 혼자만으로는 안 돼요. 저보다도 여러분을 만나는 시간이 훨씬 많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목사니까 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훨씬 편하죠. 새가족들의 입장에서. 그때 여러분이 그분들을 어떻게 따뜻하게 환영하고 어떻게 따뜻하게 사랑하고, 아우, 잘 오셨다고, 잘 오셨다고, 뭐 어려운 거 없으시냐고, 내가 뭐 도와드릴 일이 없냐고, 커피라도 제가 한 잔 타드릴까냐고. 여러분, 그 사람들 한 분 한 분은요 와가지고 긴장하고 있어요. 왜? 모든 게 낯설기 때문에. 사람들도 다 낯설기 때문에. 처음 몇 주간은 오더라도 아직은 자기는 손님이라고 생각해요. 왜? 아직 자신의 깊은 신앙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는 말들을 매우 유심히 들어요. 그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 한 분 한 분을 대할 때에 그 한 사람을 전도하기 위해서 온 성도들이 얼마나 많은 기도와 눈물과 수고로서 그 한 영혼을 인도했다는 걸 여러분 잊어버리면 안 돼요. 내 마음에 들고 안 들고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제는 한 형제로 받아야 됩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이 보내주신 사람들이니까. 우리가 남긴 사람이 아니죠. 우리는 이백삼십일 명이 다 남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금 주신 분은 열세 사람이에요. 우선 우리에게 주신 사람들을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정말 소중하게. 한마디 말 너무 중요해요. 작은 행동 하나하나 너무 중요해요. 정말 여러분 사랑으로 안아주시길 바랍니다. 정말 따뜻한 말로 격려하시기 바랍니다. 칭찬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이렇게 교회를 오셨느냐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평생 교회를 모르고 살던 분인데 어떻게 그 교회에 올 마음을 가졌을까? 여러분 귀하지 않습니까? 저는 정말 업어주고 싶습니다. 너무너무 귀한 마음이에요. 어떻게 이 나이를 이렇게 들어서 예수 믿을 마음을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주셨을까? 생각해 보면 너무 감사하고 소중하고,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런 마음으로 함께 사랑으로 품어야 여러분 그 영혼이 여기서 아, 내가 교회를 오기 잘했구나. 하이 교회를 오기 잘했구나. 내가 남은 시간 내 건강이 얼마나 허락될지는 모르지만은 그래도 허락되는 한은 교회에 와서 은혜 받고 예수 믿고 살아야 되겠다. 그 마음의 결단을 가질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새 가족들을 주신 하나님께.